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서연입니다. 오늘은 최근 보험업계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법인 영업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나누고자 패널분들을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먼저 패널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김규식 피엠님, 최근에 왜 법인 영업이 이슈가 되고 있나요?
네, 이천이십일 년 말일자 생명보험협회 통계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 일 인당 생명보험 가입 건수가 이 점 이 건에 달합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 오 년간 개인보험 시장 성장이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 시장의 한계를 돌파하고자 설계사분들이 법인 시장으로 진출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 그러면 개인보험과 법인보험이 크게 어떤 게 다른가요?
아, 사실 그 보험의 본질은 개인보험이든 법인보험이든 동일합니다. 다만 법인 계약의 그 보험의 그 계약 금액이 훨씬 큽니다. 개인 보험은 보통 이삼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법인 계약은 최소 이백만 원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럼 우리나라 법인보험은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된 건가요?
어, 법인 영업이요?
아, 네.
네. 본격적인 컨설팅 개방 법인 영업은 이천육 년부터입니다. 대기업 회장님의 퇴직금이 계기가 되면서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과 중간 배당을 포함한 정관 개정이 주요 이슈였습니다.
그 이후 법인 영업 추세는 어떻게 변화했나요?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만 국세청의 임원 퇴직금에 대한 과세 기준 개정과 이천십이 년 상법의 전면적인 재개정으로 큰 변화를 맞게 됩니다. 노무 정비와 급여 재설계, 자기주식 보유 및 소각, 가지급금의 해결과 가수금의 출자 전환, 이천십오 년까지 진행한 아, 임원 퇴직금 중간정산, 직무발명 보상금의 활용, 영업권 및 특허권 매매, 명의신탁 주식 환원, 차등배당과 감액배당, 근로자의 복지 증진을 위한 사내근로복지기금, 사업 승계를 위한 가업승계 증여 특례와 상속공제 등 상법과 세법에 기반한 다양한 경영기법들을 활용하는 컨설팅으로 진화했습니다.
아, 양지점장님, 방금 말씀하신 내용은 저를 시험에 들게 하는 말들인데요. 지금까지의 설명만으로도 머리가 아파오는데요. 혹시 앞으로도 법인 영업에 추가될 만한 사항이 있을까요?
아, 물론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은 사업으로 성장한 법인에서 어, 주주와 임직원 등이 이익금을 저율과세 방법으로 환원해 가는 데 중점을 두었다면 앞으로는 사업의 성장을 위한 각종 인증과 자금 조달, 전사적 자원 관리, 대기업 위주의 선택적 복지 제도를 중소기업에 적용할 수 있는 사내근로복지기금을 통한 복지물 운영 등 사업의 성장에서 승계까지 모든 부분을 경영 지원하는 시스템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아, 말씀을 듣고 보니 제가 생각했던 범위를 한참 상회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이처럼 수많은 지식을 필요로 하는 법인 영업을 새롭게 배우고자 하는 분들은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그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법인 영업을 위한 공부는 약 천오백 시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 먼저는 그 법인 영업 전문회사 입문과정 교육으로 오백 시간, 담당 지점장님이나 본부장님의 집합교육, 또 현장교육 등으로 오백 시간, 그리고 개인의 노력이 오백 시간 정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그 신입으로 입사를 고려하시는 분이라면 첫째, 그 법인 영업 전문회사 디비를 제공하는 그런 회사를 선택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그 아는 것을 아낌없이 공유해 주시는 좋은 지점장님, 본부장님을 선택하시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음, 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법인 영업은 혼자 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났다고 생각됩니다. 컨설팅이 필요한 솔루션을 개인적인 전문직 네트워크를 통해 해결할 수는 있으나 해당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도 매우 어려운 일이고, 적용 시점에는 세법상 문제가 없었으나 국세청의 과세기준 변경에 따른 소명 요청 등 회사 차원의 적극적인 대응과 이에 따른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럴 만한 전문회사가 어디가 있을까요?
그 제가 직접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인터넷을 통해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법인 영업에 필요한 체계적인 지원 시스템이 가장 잘 구비된 회사를 선택하시라는 겁니다. 지원 시스템이 많다는 게 바로 수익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아, 아니, 내가 대표이사인데 등기부 등본을 떼보면 거기 사내이사라고 나와요.
네네. 네네.
<laughs> 왜, 왜 그래요?
네네. 아, 대표님.
네.
이천구 년 이월 사일 상법이 개정되면서 기존의 이사로 구분하던 것을 사내이사, 사외이사, 기타 비상무이사로 구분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사 두 분 이상일 때 대표권이 생기므로 이사를 한 분 더 추가하시면 대표이사를 선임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 그런, 그런 거구나.
네네.
아, 예, 예.
네, 오늘은 법인 영업에 대한 제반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법인 설립과 관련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